안녕하십니까, 로드뚱땡이 로뚱입니다.
어필 고사 책임져.
아, 추운 게 제일 싫어요, 아주 그냥.
여기 산이지 여행길다.
아니 그래도 좀 평지도 좀 보이고 좀 그래야 되는데 다 산이에요, 다 산. 오늘 라이딩 멤버입니다.
공주시 로드 동호회 사이클 해서 이제 GCC 해가지고요. 저희 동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송영복입니다. 어쨌든 자리 마련해 주셔가지고 두 분 사장님께 일단 먼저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
오늘 무사 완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뭐 따로 대표로 갖고도 없고 그냥 바이크 마인드라고 기루 형님, 하주 형님이죠. 그 소속으로 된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거거든요. 예. 오늘 재밌게 안전하게 잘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무주 그란폰도 코스를 갈 거예요. 바이크마인드라는 곳이랑 저희가 이제 연합을 해서 무주 그란폰도 코스로 전에 이제는 열리진 않죠. 근데 전에 이제 무주 그란폰도 코스를 이제 그대로 가는 그런 라이딩이 될 것 같아요. 벚꽃철은 지났는데 여기는 벚꽃이 잘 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경치도 좋고 좀 그렇게 갔죠. 근데 기본적으로 주위에 산밖에 안 보여요, 진짜. <laughs> 너무 좀 놀랬어요. 그래서 가는 코스는 차도 진짜 많이 안 다녔고 굉장히 좀 코스가 좋더라고요. 무주 그란폰도 꼭 다음에 또 열렸으면은 좋겠습니다. 꼭 참가하겠습니다. 제 몸무게가 100kg가 넘어요. 저도 힘들어요.
그래 보이긴 하는데
아니에요.
제 두 배시네요.
<laughs> 그게 문제인 거예요.
차 별로 없어서 와리가리가 된다는 게
<laughs>
제 위안이에요.
아, 화이팅 화이팅! 진짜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오르막길만 꾸준해요. 여기가 도마령이랍니다. 도마령. 와, 이때까지 바다랑 강만 보여드렸는데 이제 산을 보여드리네. 근데 빡세요. 한 5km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이화령이랑 생각하면은 여기가 경사가 급한 곳이 좀 많아요. 평균 경사도 한 10%, 9%, 낮은 데는 8%, 7%. 지금 보시면 경사 보이시죠? 이 로드 뚱땡이들은 앞을 못 가. 맨날 뒤에만. 뒤에 돈 떨어졌을까봐. 그거 주스러 다니려고. 물통 떨어졌을까봐. 헌신을 그냥. 그래도 끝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정상에서 봬요.
도마령 정상입니다. 영복이 어딨어? 야, 힘들면 와서 끌어줘야 될 거 아니오. 이런 씨. <laughs> 저도 왔습니다. <laughs> 무주그란폰도 코스라고 하네요. 이 꼬불꼬불한 길을 드디어 왔습니다. 와, 경치는 끝내주네. 와, 나 혼자 뭐하니?
산 이름이 뭔지 아나?
어떠셨습니까, 형님?
무주 그랬다는 이 산 이름이 뭔지 아나?
그냥 나 뭐 그냥 방지턱 그냥 열심히 구른다. <laughs> 방지턱. 아, 여기가 방지턱. 아, 이 산은 방지턱이다. 아, 역시 역시 이 산은 방지턱이다. 자, 저희 클럽에서는 내리막길은 절대 추월 금지입니다. 뭐 앞에 사람이 갓길 쪽으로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서행을 한다면 추월이 가능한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아무리 속도를 내고 싶다고 해도 내리막길에서는 안전이 제일이기 때문에 무조건 추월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딴 분들보다 조금 더 내리막길에서 속도가 많이 붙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코너 돌다 보면은 이렇게 좀 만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정말 날씨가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이제 우두령이라는 데를 올라갈 때 조금 힘들었어요. 날씨가 갑자기 비가 오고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잠깐 잠깐 달렸다가 또 근데 여기는 희한하게 동해종주길보다는 좀 덜 빡센 것 같아요. 거기에서 연습을 해서 그런 건지 좀 해볼만 합니다. 근데 모르죠. 이제 첫 고개 넘었는데 체력이 얼마나 갈란지. 두 번째 고개 넘어서 보급을 좀 확실히 하고 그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laughs> 아시죠? 저 편집 잘하는 거. 악마의 편집이 들어가. 아니, 밀어주는 거야, 끌려가는 거야, 사장님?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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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운치 있게 아주 그냥 경치가 끝내줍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왕형님 화이팅! <laughs> 멋있어요. 아, 끝내주네. 아, 좋아요. <laughs> 용복이도 화이팅! 나도 화이팅! 백두대간 우두령이랍니다. 오늘 근데 날씨가 좀 미세요. 땅이 젖고 있어요. 날씨 좀 추워지고 회원님들이 걱정이 됩니다. 저도 걱정이 되고. 최대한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원래 예보상으로는 3시나 좀에 와야 됐었는데 비가 12시 전 11시쯤에 너무 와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두재까지만 타고 복귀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기예보 변화로 비가 조금 많이 와요. 조금 아쉬운 마음을 갖고 복귀를 합니다.
아니, 배불러서 괜찮아요.
네. 야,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 보면은 이 몸이랑 지금 몸이랑 보면은 궁뎅이가 하나 더 있어.
아, 진짜?
그만큼 살쪘다니까 너.
조만간 돌아오겠습니다.
와, 꼭 복귀하다 보면은 이렇게 날이 개죠. <laughs> 비가 많이 오다가 집에 가다가 좀 억울해서 이렇게 영상 하나 찍어봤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